안녕하세요. 정직하고 친절한 House Consulting 김선호입니다. 저는 1년 365일 쉬는 날이 없습니다. 저에게 지불하시는 비용도 일절 없어요. 그러니까 시청하시고 방문을 원하실 땐 언제라도 부담 없이 연락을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인테리어가 잘 되어 있는 집을 소개하겠습니다. 12개 동 90세대로 되어 있는 대규모 신축빌라 단지예요. 파주 고양시에서는 유명한 브랜드의 현장입니다. 경의중앙선 운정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단지의 건너편으로는 운정 스타필드도 확정되어 있습니다. 많이 알고 계시다시피 지하철 3호선도 연장이 확정되었죠. 서울 문산고속도로 이용이 아주 아주 좋습니다. 상암동까지 약 25분 정도 걸리고 자유로 진입도 편리합니다. 이 동네에서 제일 아쉬운 게 학교인데요. 운정 신도시로 이동해야 됩니다. 차량으로 약 10분 정도 걸려요. 여기가 타입이 여러 개인데요. 그 중에 두 가지 타입을 촬영해서 업로드 하겠습니다. 촬영하는 두 가지 타입 모두 구조가 좋고 자재도 잘 썼고 인테리어도 훌륭합니다. 여기가 반응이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계약도 꾸준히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한 번쯤 방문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첫 번째 타입은 복도 형태의 구조를 가진 집인데요. 복도의 마감재와 같은 종류의 방문을 사용을 해서 복도를 일체감 있게 시공한 것이 특징입니다. 이런 걸 seamless 디자인이라고 한다는군요. 라인 조명을 사용을 했고요. 무몰딩 그리고 문선을 만들지 않았습니다. 그것도 하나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인지 넓고 깔끔한 느낌이 듭니다. 이 복도는 히든 도어가 포인트입니다. 문 손잡이만 없으면 말 그대로 숨어있는 문이 맞아 보입니다. 현관의 왼쪽으로는 넉넉한 사이즈의 신발장이 있습니다. 신발장의 맞은편 현관의 오른쪽엔 팬트리 공간이 숨어 있습니다. 일괄 소등 스위치도 있고요. 첫 번째 방은 크기는 조금 작습니다. 에어컨이 시공되어 있고 수납장이 있어서 침대 정도는 충분히 놓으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방도 에어컨이 시공되어 있고 처음 방보다는 사이즈가 좋아서 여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안방도 에어컨이 있습니다. 사이즈는 넉넉합니다. 안방에 있는 화장실은 샤워도 가능할 만큼의 크기입니다. 이어지는 드레스룸은 화장대도 있고 공간도 꽤나 여유롭습니다. 공용 화장실인데요. 따뜻한 느낌이네요. 복도를 따라서 거실로 들어갑니다. 거실에 커다란 창이 눈길을 잡습니다. 개방감이 정말 좋습니다. 최근 파주 지역의 집들이 인테리어가 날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기가 많은가 봅니다. 실제로 고객님들의 반응도 너무 좋습니다. 이어지는 주방도 역시나 사이즈가 좋습니다. 냉장고 2대 충분히 놓으실 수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의 앞쪽은 무릎이 들어갑니다. 식기세척기는 기본입니다. 주방의 수납도 여유가 있습니다.
세탁기를 놓으실 다용도실인데 보조 주방도 만들어져 있습니다. 층고가 아주 높기 때문에 나중에 수납장 만드셔도 좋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화면 아래 제목 오른쪽에 체크 표시 누르셔서 꼭 확인하세요. 편한 내 집 마련은 정직하고 친절한 House Consulting 김선웅과 함께하세요. 생각을 시작한 지금이 제일 빠른 시간입니다. 감사합니다.